안녕하세요. 돈 되고 도움되는 꿀팁 정보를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해주는 생활의 꿀팁입니다. 오늘은 운전자분들에게 필요한 주유소에서 셀프 주유하는 법과 운전하면서 주의하실 점 알려드릴게요. 잘못 주유하면 내 차에 불나고 엔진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먼저 셀프 주유할 때 제일 먼저 하셔야 하는 것은 결제용 카드를 준비하시고요. 시동은 끕니다. 주유 과정에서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이죠. 제동장치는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잘 고정시켜 놓고 주유구를 개방합니다. 그런 후 차에서 내린 다음에 노란 주유구 뚜껑을 열어서 옆에 걸어 놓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이 경유인지 휘발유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주유하세요. 가끔 휘발유차에 경유를 주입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유종을 바꿔서 주유했다는 것을 일찍 인지했다면 시동 걸지 마시고 바로 보험사로 연락하셔서 견인 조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수리가 가능한데요. 이 상태로 모르고 시동을 걸고 운행하시면 시동이 꺼지고 엔진이 망가지고 화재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일은 아니더라도 깜빡하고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초보든 베테랑이든 특히 자동차를 바꾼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항상 조심하세요. 다시 돌아와서 그 다음에 주유구에 휘발유면 휘발유 레버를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주유 결제창에 가셔서 먼저 휘발유를 터치하시고 현금이나 결제카드인지를 물어보면 카드 결제로 터치하시고 결제 금액은 원하는 금액으로 예를 들면 10만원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주유가 시작되면 꽂아두었던 주유 레버를 손으로 당기면 주유가 시작되는데요. 계속 잡아당기지 마시고 검지손가락으로 레버 밑에 있는 고정시키는 곳에 걸쳐두고 손을 떼면 됩니다. 그러면 레버가 고정되어서 손으로 계속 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요. 그러면 주유 레버를 꺼내서 있던 위치에 다시 걸어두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 중에서는 주유 호스를 들어서 기름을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하시는데 이거 쓸데없는 짓입니다. 그냥 주유 레버 잡고 기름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한두 번 가볍게 터는 정도로 하시고 주유구를 닫으시면 됩니다. 노란 주유구 뚜껑을 닫을 때에는 드르륵 소리가 날 때까지 닫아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끝입니다. 그런데 자동차에 기름을 넣을 때는 원래는 만땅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가끔은 한 번씩 만땅으로 가득 채우기를 권해드립니다. 가득 채우지 않으면 주유 탱크 윗부분에 물방울이 생기는 현상 때문에 자동차에는 안 좋은 현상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주유를 가득 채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겨울철에 이런 현상이 더 많이 생겨서 고장의 원인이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얘기 드리고 마칠게요. 결제가 끝났다면 영수증과 카드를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카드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카드를 꽂아 두시고 가시는 운전자분들이 많습니다. 카드를 그냥 두고 가시면 다른 일이 없더라도 일단 피곤해지고요. 간간히 뉴스에서 다른 사람이 카드를 습득해서 내 카드로 주유하거나 다른 곳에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